안녕하세요. 오월 이십오일 이슈 점검입니다. 오늘부터 주요 시장 요약과 시간 십 분 안에 맞추기 위해서 이슈 점검을 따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 오늘의 이슈의 주요 이슈 키워드는 미중 화웨이를 포함한 미중 무역 분쟁의 소음이 좀 낮춰졌다는 것이고, 미국의 이 분기 경제 전망이 악화됐다. 그 다음에 영국 메이 총리 사퇴가 주요 키워드입니다. 거기에 관련해서, 거기에 관련해서, 음, 주로 외신을, 외신 뉴스를 중심으로 해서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한 시간을 이, 이 주요 이슈 점검 시간입니다. 이미 요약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세 가지 키워드가, 세 가지 키워드가 주요 이슈입니다. 트럼프 화웨이 제재까지 미중 무역 분쟁 통으로 해결 시사했다. 물론 외신에는, 국내 외신 뉴스나 외신에는 요거에 이어지는, 요거에 이어지는 부정적인 뉴스를 강조하는 데도 있습니다. 그 화웨이는 뭐 아주 나쁘다, 위험하다, 뭐 이런 뭐 여러 가지. 근데 그렇지만 어, 유월 말까지, 유월 말에 있을 지이십 정상회담을 놓고서 이면에는, 미국과 중국의 이면에는 기대하면서 마크 협상이 계속 진행되는 걸로 보입니다. 어, 추정이 됩니다. 제가 음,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 걸 기대를 하고요. 거기에 대한 기대 가능성, 어, 해결 가능성에 기대를 하고요. 그 다음에 경제 성장은 일 분기는, 일 분기는 굉장히 좋았다고 나왔는데 이 분기부터 지금 오월 달 들어서 계속 뭐 여러 가지 지부, 지난 분기도 그렇고 지난 주도 그렇고 계속 안 좋은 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제이피 모건이 또 결정적으로 좀, 어, GDP 성장률 얘기를 했고요. 메이 총리가 결국은 이제 사퇴한다는 얘기가 주요 뉴스의 주요 뉴스입니다. 세부적으로 한번 읽어볼게요. 자, 월스트리트, 그 로이터 가장 중립적인, 음, 뉴스, 저 외신이죠. 외신이죠. 어, 로이터 뉴스, 로이터의 시장 뉴스입니다. 하, 어, 헤드라인이, 헤드라인이 그 edges higher, 그 끝에 마지막에 살짝 올랐다는 거죠. 그 조금 올랐다는 거야. 아무튼 예, 트럼프가 유에스 미중 무역 분쟁의 희망에다가 살짝 그 불 지르면서, 음, 불 지르면서, 어, 월스트리트가 살짝 올랐다, 고개를 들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에, 미중 무역 분쟁에 대해서 투자자들의, 투자자들의 거, 그 우려를, 우려를 불식시키는, 좀 잠재우는 그 hopeful comment를 했다. 희망적인 했다. 예.
이 외신을, 외신을 읽는 것은 그 국내, 국내 얼, 통, 언론이 전하는 거하고 가만히 들여다 보면 좀 다릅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걸 보는 거예요. 시장 분위기가 어떤지를 중립적인 외신과 가장 적극적인 외신들을 통해서 한번 보시라고 제가 보기엔 굉장히 중요해 보입니다. 중요해 보여서 이런 걸 읽어드리는 것이니까요. 읽어보세요. 어, 들어보세요. 그 다음에 트럼프가 어, 목요일날, 목요일날, 음, 그 무역전쟁, 어, 여긴 트레이드 워라고 이제 했어요. 무역전쟁 해결이 가능한 빨리 일어나, 어? 어, 그걸 뭐 기대했었다. 기대한다는 얘기였고, 그 다음에 그 화웨이까지 포함해서 통으로, 통으로 그 무역협상을 타결할 수 있다. 어, 뭐 그런 얘기 했습니다. 그러면서 붙인 게, 어, 화웨이는 매우 위험하다. 전 세계적으로 지금 각종 각 기업들이 화웨이에 거래하는 기업들이 미국의 압력 때문에 굉장히 고민이 많죠. 미국은 중국을 압박하기 위해서 그런 기업들의, 어, 소음이 나라고 자꾸 압박을 주는 겁니다. 에, 유월 이십팔일, 이십구일에 그 일본에서 일본 오, 일본 오사카, 어, 일본에서 지이십 정상회담이 있습니다. 거기에 지투가 미국과 중국 트럼프와 시진핑이 만날 것으로 만난다는 그 양쪽이 희망을 했다가 최근에 또 미정 상태로 됐다. 그게 이제 공식적으로 발표된 건 아니니까요. 된 상황에서 계속 그러면서도 서로 희망을 버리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그 뉴스 플로우들을 보면 그런 내용들을 좀 읽어보시라고. 시장에서 막 그 부정적인 얘기만 자꾸 이제 그 나, 그 부정적인 멘트가 쏟아지면 언론은 무조건 부정적인 얘기를 합니다. 다들. 그 그래야 아무튼 주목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벗어나시라고 이런 것들을 읽어드리는 겁니다. 예, 그런 건 참조하시고요. 그 시장 그 전문가들 얘기는 어, 여기저기에 긍정 조그만 small positive story가 있다. 아, 그 아직은 뭐 희망이 있다, 그 있다는 얘기가 있, 있다는 것이죠. 어, 그, 예, 그리고 이런 가운데, 이런 가운데 그 경제 지표가, 어, 사월에 내구재, 미, 미국에서 만든 자본재입니다. 자본재들에 대한 신규 주문이, 신규 주문이, 어, 뭐 안 좋았습니다. 예, 안 좋았어요. 떨어졌어요. 빠졌어요.
자본재는, 자본재가 잘 나간다는 건 투자가 활성화된다는 것이죠. 경제의 GDP 한 십이 퍼센트 이상이 차지한다고 해요. 지-, 그쪽 부분이, 비중이. 예, 그러니까 중요하죠. 물론 소비는 칠십 퍼센트니까 소비 지표가 더 중요하죠. 네. 그래서 한 주 동안 다우는 영 점 육팔 퍼센트, 영, 마이너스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떨어졌고, S&P가 일 점 이 퍼센트 정도 떨어졌네요. 나스닥은 더 큰 폭 큽니다. 미중 무역 분쟁 영향 때문에 영향이 크죠. 수요가 그쪽이, 수요와 공급이 중국에 연결돼 있기 때문에 이 점 삼 퍼센트가 떨어졌고요. 어, 뭐 그런 얘기고, 스몰 캡이 그 어제는 큰 폭을 움직였다. 그 금융주가, 금, 금융주가 S&P 오백에 이제 어저께는 그 국채 금리가 상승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국채 금리가 상승하면, 금리가 상승하면, 어, 장기 국채 금리가 상승을 하면 금융주는 자기 대부해 줄 수 있는 이익, 그 대부해 주는 대출 금리가 장기 국채 금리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자기들 이익이 늘어나죠. 마진 폭이. 그래서 늘어나는 겁니다. 요거는 별도 장단기 금리차 금리에 대한 얘기를 하면 스페셜 리포트를 만들려고 합니다. 고민하고 있어요. 예. 근데 내용이 워낙 어려워서, 어려운 부분이라 이게 설명이 길어서 이해하실 수, 모르, 그게 좀 걱정이 돼서 그렇습니다. 어, 오토데스크라는 이제 그 기업 주가가 좀 많이 빠졌어요. 오 퍼센트 이상. 자, 이상이 미국 증시에 대한 로이터의 내용이었고, 글로벌 시장, 세계 시장 똑같이, 에, 저 뭐야, 뭐 같은 예, 같은 기본 그 키워드는 똑같습니다. 어, muted trade hope. 아무튼 뭐 조용한, 예, 그 크지는 않지만, 음, 그런, 그런 무역 전쟁에 대한 뭐 그, 그 희망 때문에 살짝 올랐다. 중국은 마이크 폼페오가 공산당과 화웨이가 한통속이라고 했는데, 어, 그렇지 않다. 어, 뭐 그런 얘기 했다고 보고, 트럼프가, 어, 화웨이가 뭐 매우 위험하다고 했다. 이걸 보고 이제 tit for tat이라, 그 spat 분쟁의 소음이고요. 거기에 따라서 자꾸 주고 주고 받는 거죠. 어. 뭐 여기 보면 그 스펠링 tit for tat이라고, 물론 관세를 주고받는 건 tit for tat이고, 아무튼 그 심리적인 요인으로 움직였다 오늘, 오늘은 뭐 그런 얘기고요. 어, 달러는 목요일날 연 이 년 최고점에서 살짝 물러났다는 얘기입니다. 그 미국 제조업 활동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그 내구재, 내구재 문제가 지수가 안 좋았죠. 근데 메이가, 어, 메이의 사퇴가, 메이의 사퇴, 메이가 사퇴합니다. 이따 뭐 별도 뉴스가 있으니까 그때 말씀드리겠고요. 좀 그 결국 버티다 버티다가 버티다 버티다가 어 했고 그 파운드화에 영향을 주고 뭐 시장을 교란하고 있다 그런 얘기고, 오일 가격은 전혀 큰 폭 하락에 이어서 다시 반등을 좀 했습니다. 그런 얘기였고요. 마켓워치, 이거 공격적인 시-, 공격적인 이제 증권 전문 시-, 신문이라고 보시면 돼요. 좀 중립적이면 조금 공격적입니다, 여기가. 어, 뭐 아무튼 다우가 이천십일 년 이래 가장, 음, 뭐 주간 삼 주째인가 오 주째인가 빠졌죠. 그 저 뭐야 빠졌다. 부정적인 얘기를 하죠. 예, 부정적인 얘기를 합니다. 어, 월요일, 월요일, 어, 월요일은 Memorial Day예요. 미국에 뭐 휴장합니다. 예, 뉴스가 없습니다. 네. 그에 앞서서 현충일, 현충일이기 때문에 전쟁 뭐 그 전상자들, 전사자들 추모하는 날이기 때문에 무역 분쟁을 좀 줄이는, 어, 그런 뉴스를 얘기한 거, 한 거라고 뭐 한번 얘기를 해봐, 음, 헤드라인 만들어 볼 수도 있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 살짝, 어, took a breath. 어, 뭐 아무튼 굉장히 최근에 몇 주간 좀, 음, 무역, 미중 무역 분쟁 얘기 때문에 오월 십일 이후에 계속 흔들렸죠. 예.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그래도 제가 보기엔 시장이 아무튼 올, 가고 싶어하는 그, 그 회복성이 강한, 강하다고 보입니다. 트럼프가 트럼프 죄송합니다. 배터리가 트럼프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트럼프가 그 화해에 대해서 뭐 통으로 해결할 수 있다. 그런, 그렇지만 매우 위험한 기업이다 라고 또 얘기했다는 것이고, 어, 그 다음에 별도 보고서에서 여기 그 환율을 저평가하는 기업들에 대해서, 국가들에 대해서는 무역관세를 보복하겠다. 아, 뭐 그런 내용의 별도 보고서가 상무성에서, 어, 검토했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어, 그 테레사 메이 총리가 어, 하야를 결정했다. 이럴 경우가 하야죠. 예. 그 다음에 유월 칠일입니다. 유월 칠일 기점으로 해서 자세한 내용은 이따 그쪽 리포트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어, 경, 어, 아까 내구재 주문, 내구재 주문이 떨어졌다라는 게 그 주, 어, 마켓워치의 공격적인 시장 전문, 그 증권시장 증시 전문적이에요. 어, 뉴스입니다. 그 다음에, 어, 아까 그 영국 브렉시트 얘기, 그 로이터가 다룬 뉴스인데, 브렉시트가 메이를, 어, 브렉시트가, 브렉시트가 메이를 뭐 아무튼 끌어내렸고, 이게 존슨이라는 사람이 후임의 유명한, 유명, 그, 좀 유력한 사람으로 보면, 이, 이분, 이분이, 어, no deal 브렉시트에도 걱정 없고, 오히려 유, 영국에 유리하다라는 얘기를 계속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유, 이유가 굉장히 걱정을, 어, 키우고 있죠. No deal 브렉시트가 된다고 하면 영국 금융 중심지는 금융 중심 런던에서 외국 기업들이 빠져나가고 금융기업 빠져나가고 막 이런 그 선언을 계속 줄여서 하고 있는데, 음, 아무튼 충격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영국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슈예요. 이유가 미국 다음으로 이유 전체 통으로 보면, 어, 지디피 비중이 가장 크죠. 중국보다 뭐 조금 앞서는데 비중이 큽니다. 그래서 영향이 큰, 큰 거죠. 테레사 메이가 금요일날 아무튼 뭐 그 자기 후임을 정하는, 후임을 정하는 그 당내, 어, 당내 투표, 그 겨, 투표를 만들고 그다음에 그만두겠다. 어, 그 메이의 사태가 브렉시트 위기에 대한, 어, 위기에, 위기에 대한 아무튼 그 우려를 키우, 키웠습니다. 이 보리스 존슨이라는 지금 외무장, 전임 외무장관인데 이분은 강경론자예요. 그 다음에 현재 외무장관 제레미 헌트라는 분도 뭐 나오겠다고 하는데 출마하겠다고 합니다. 뭐 뒤에 세부적 이런 내용들은 굉장히 뭐 그 자기들 이거 전문가들이나 보실 내용들이고요. 전문가들 내신, 보실 내용이고, 그 시월 말일까지 지금 연장시켜 놨습니다. 지금 오월 이십삼일부터 이십구일까지가 이유 의회고요. 이유 의회, 의회 선거일이고요. 그 다음에 영국 브렉시트는 시월 말까지 했고, 그 전에 자기들이 영국이 어떤 의사결정을 해서 결, 의회 결정하면 그때, 어, 빠져나가, 그 자동 탈퇴할 수도 있도록 그렇게 이유와 합의를 해놨어요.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당분간 또 다시 또 그 이 그 선거가 당대표 선거가 당대표 선거가 유월 말쯤에 있을 거로 보이는데, 어, 영국 보수당의 당대표 그때까지 또 시끄러 뉴스 플로우가 시끄러울 것 같습니다. 그 미중 중국이 이제 어, 유에스 오피셜이라는 건 마이크 폼페오입니다. 마이크 폼페오가 를 비롯해서 아무튼 중국이 계속 그 미중 무역 협상을 교착시키는 원인을 제공하고 그 화웨이가 뭐 결탁해서 미국의 지적재산권을 뺏고 안보를 위태하고 그렇게 이런 계속 주장을 하고 있어요. 어, 그거에 대해서 그 아니다. 어, 라는 것도 반박을 했고, 아까 말씀드린 거 어, 했고, 그 양, 양국의 아무튼 저 뭐야 추가적인 협상은 결정된 바가 없고, 어, 뭐 중국 내부적 입장에서 중국에서 미국에서 그런 조치를 해도 자기들은 건실 건전 성장할 수 있다고 이제 내부적으로 분위기를 잡고 있는데, 아무튼 트럼프는 작년에 그 자기의 핵심 지지 기반인 농업 부분에 대해서 작년에 백이십억 달러에 이어 지원을 위해서 백오십억 달러 추가 지원을 합니다. 그 중국이 뭐 콩 수입 등 이런 걸 통해서 집중적으로 미국 농업 부분을 공격을 하고 있죠. 보복이라고. 그 보잉이 보잉 주가가 올랐는데 아무튼 칠삼칠이 칠삼칠 맥스가 유월 말경에 다시 어 저 뭐야 운항을 승인할 거다라고 연방항공우주국에서 연방운항청 어, Federal Aviation 승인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잉이 올랐어요. 예. 경제지표 그 저 뭐야 경제 성장을 둔화시키는 걸 강조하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 자본재에 대한 신규 주문이 신규 주문이 어, 떨어지면서 일 분기 경제 성장이 일 분기 경제 성장은 수출과 재고에 의해서 뭐 상승했 깜짝 상승했다고 지금 평가가 되고 있는데 어, 평가가 되고 있는데 거기 경제가 아무튼 이 분기에는 그 핵심적인 요인으로 어, 빠질 거다. 이런 이쪽 부분이 경제 십이 퍼센트 정도를 이제 다 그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고 해요. 제, 이제 제조업 부분이 제조업 부분이 예, 그 원인이 보잉이 칠삼칠 칠삼칠 aircraft 비행기의 주문이 떨어진 게 이게 워낙 단가 크다 보니까 영향이 컸고, 어, 이 분기 지디피에 정, 굉장히 큰 영향을 줄 겁니다. 일 분기는 삼 점 이 퍼센트 연율 전망, 연율 됐었고 깜짝 성장을 했죠. 근데 제이피 모간이 어, 이 점 이오 퍼센트 이 페이스에서 일 점 공 퍼센트 좀 굉장히 큰 폭으로, 어, 조정을 한다고 했습니다. 물론 그 미중 무역 분쟁 영향이 있고요. 먼저 세부적인 내용은 경제학자들이 아셔야 될 내용이고요. 아무튼 그 경제 지표들이 경제 성장 일 분기는 깜짝 성장했는데 이 분기에는 뭐 주, 조금 많이 주저앉을 것으로, 어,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사전에 우려들이 많이 나오면 나오다 나중에 좋아지면 또 그게 오히려, 어, 시장의 호재가 됩니다. 예, 긍정적으로 반영을 해요. 이게 철저하게 경제는 심리적인, 음, 심리적인 영향이 더 크기 때문에 현실 지표는 심리에 영향을 줘서 심리가 사람들이 시장에 가서 주고받는 거죠. 그 금액을 사람이 가서 그 심리를 주고받는 거예요. 가격을 물건을 사고 팔기 때문에 그러니까 투기를 하든지 뭐 재고를 주-, 뭐 하든지 투자를 하게 되기 때문에 가장 심리가 심리에 어떠한 영향을 주는가가 가장 키포인트입니다. 아, 요거는 어, 미국에서 가장 큰 칩 메이커라고 에스엠아이씨라는 회사가, 회사가 그 미국 시장에 상장돼 있는 모양인데 그 걷어들일 거라고 합니다. 예. 퇴 상장 그 뭐라, 뭐라고 하나요? 퇴, 자진 폐지, 상장 폐지, 상폐를 해, 한다고 하나요? 아무튼 음, 뭐 그런 걸 하고 있다고요. Semiconductor Manufacturing International Corporation이 라는 데가 엔와이에스이에서 남들은 못 들어가서 난리인데 뭐 거래량도 부진하고 뭐 거래량이 부진하다고 하네요. 아무튼 그리고 이런 기술주들에 대한 기술주들에 대한 그 이런 분위기, 시장 제재 분위기에 따라서 어, 그런 영향이 있다고 해서 그냥 보내드렸고, 제이피 모간은 이 분기 지디피를 일 퍼센트대로 낮췄다라는 그 뉴스, 뭐 크, 길지는 않은데 제가 세부적인 내용 보지 못해서, 어, 보지 못해서 근데 주로 그래서 그 제이피 모간은 아마 금리 상승을 시킬 거다. Federal 이제 연방준비은행이 언젠가 금, 다시 금리 인상, 어, 모드로 돌아설 거라는 게 이전의 입장이었는데 지금은 그걸 이제 접었다는 거예요. 어, 시장의 기대가 원래 반대쪽의 의견을 가지고 있었죠. 예.
네, 그런 아무튼 경제 전망이 안 좋게 봤다는 것이고, 어, 세계 뭐 이거는 로이터가 뭐 분석 기사인데 오이시디에 대한 오이시디에 있는 이코노미스트에 대한 분석 기사인데, 아무튼 그 현저한 위험의 세계 경제가 어, 무역 분쟁 때문에, 무역 분쟁의 이 escalation 때문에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세부적인 내용은 뭐 다 그렇고요. 다 뭐 다 아는 얘기입니다. 뭐 저만 아는 얘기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 여기 보시면 그 지금 현재 진행된 이런 그 무역 분쟁이 무역 분쟁이 아, 아까 지수가 좀 있었는데 아, 이천이십일 년에서 이천이십이 년까지 세계 경제 그 성장률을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깎아먹을 거다. 어, 그런 불확실성이 금액으로는 육천억 달러에 해당된다라는 겁니다. 어, 육천억 달러. 이게 아르헨티나의 뭐 지디피하고 같은가 봐요. 지디피인지 이게, 어, 적자를 얘기하는 건지, 적자는 아니겠죠. 육천억 달러, 아르헨티나 작은 나라인데 아무튼 우리가 일 점 오조 달러 정도 되죠. 주-, 그 미국은 이십조 달러 정도 되고 지디피가, 그 중국은 일 점 오조 달러 정도 명목으로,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아니요, 전면전에 붙을 경우는 중국 경제 이 퍼센트 정도의 충격을 준다고 합니다. 그런 전망을 했고요. 그러면서 시진핑과, 아, 중국 그 시진핑과 트럼프가 유월 이십팔, 이십구일에 일본에서 지이십 정상회담에서 만나기로 예정돼 있다 라고 여기는 박아버렸네요. 예, 로이터에서는. 아, due to. 예. 확정된 건 없습니다. 아직. 그런 희망이었지. 그 취소될 건지 안 될 건지 모르죠. 네, 이상까지, 어, 좀 자세하게 읽어봐 드렸고요. 좀 시간이 길었을 것 같은데, 어, 길었을 것 같은데, 아무튼 그래도 제가 보기에는 읽어보시는 게 조금 그 시장을 보시는 분들은, 어, 읽어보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런 시간을 따로 마련을 해봤습니다. 어, 마련해봤고, 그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주말 되시고요. 그리고 뭐 응원하시려면 아래 구독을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